해마다 수많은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케이비오 리그에 입문하는 드래프트 일 차 지명자들은 초특급 고교 선수 최고의 유망주로 기대를 한껏 모으며 데뷔합니다. 그들 중에는 기대 이상의 실력 발휘로 승승장구하는 선수들도 있고 제대로 빛을 보지 못한 채 사라지는 안타까운 선수들도 눈에 띕니다. 삼성 라이온즈 역대 신인 계약금 일 위 이정호 선수는 대구상고 이 학년이던 천구백구십구 년부터 백오십삼 킬로미터의 속구를 던지며 추신수와 함께 뉴욕 메츠, 텍사스, 볼티모어, 시애틀 등으로부터 끈질긴 입단 제의를 받는 등 기대를 모은 투수였습니다. 이천 년 유월 계약금 오억 삼천만 원의 영구팀 삼성 라이온즈와 계약하였습니다. 당시에는 역대 삼성 신인 중 최고액 계약금이었으며 지금까지도 최고액입니다. 이정후는 프로 입단 후 프로 적응에 실패한 데다 부상까지 겹치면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지 못했습니다. 통산 기록은 삼십오 경기에 출장해 일 승 일 세이브 일 홀드 평균 자책 육 점 영칠을 기록했습니다.